그림인데 이제 보기에는 약간 한 번에 그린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레이어가 많이 있어요. 네, 저희 작품은 주로 캘리포니아, 그다음에 네바다, 아리조나 이쪽 풍경이 많은데요. 이것은 Joshua Tree National Park라고 그쪽에 있는 모습들을 캡처해서 한 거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Joshua Tree National Park에서 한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에서 사는데 그쪽에 그 바닷가에 그 팜 트리를 약간 그 스냅샷처럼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했던 작품들이고요.
음. 근데 이게 한 번에 터치를 이렇게 휙 그리신 것 같아요.
네, 계획을 해갖고 practice를 조금 한 다음에 <laughs> 물감 다 만들어 놓고 준비해서 딱 한 번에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런데 내공이 얼마나 쌓이셨겠어요?
좀
일필휘지로 그려내셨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버리기도 합니다.
아, 그랬어요?
<laughs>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조그만 꽃인데 캘리포니아에 있는 야생화를 이렇게 꼭 사실적인 모양이라기보다도 어떤 이미지를 캡처해가지고 하는 스타일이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색의 조화, 뭐 붓터치의 움직임 그런 걸 좀 더 강조한 거고요. 이것은 저기 그 네바다에서 아리조나 가는 길인데 밤에 운전하고 가면서 그 이미지를 이렇게
근데 색채 느낌은 살짝 몽환적인 느낌도 있는데요. 그렇죠?
약간 그런 것을 가미했습니다.
밤에, 아.
이것도 사실 되게 조그마한 꽃인데 꽃이라기보다도 막 붓의 움직임, 물감에 약간 덧칠하고 이렇게 흘러내리고 이런 약간 역동감 있는 것들을 주로 표현하려고 했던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한국말로 하면 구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그 색과 그 움직임의 그 조화, 뭐 composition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을 좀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빨간 딱지가 붙어 있는데 되게 인기 작가이신 것 같아요.
생각했어요. <laughs> 예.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고,
<laughs> 아, 제가 보니까 빨간 게 상당히 많이 붙어 있는데요. 와.
조금 한국에서 다른 작가분들하고 느낌이 약간
음,
다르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아, 이 작품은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저기 캘리포니아에서 네바다, 그 라스베가스로 가는 길에 그 데스밸리라고 있는데, 그 데스밸리의 그 모습을 그린 건데, 거기 사실은 동물도 식물도 잘 못 사는 아주 뜨거운 곳인데 저는 따뜻하게 표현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조금 사막 같은 느낌이 있는 거겠네요.
예, 예,
그럼 이 작품은 이게 바탕색이 여러 가지 색에다가 이렇게,
예. 이건 이제 바탕을 해놓고 물감을 다 준비한 상태에서 조금 밝고 경쾌하게, 사막에 그 드라이한 게 아니고 밝고 경쾌하게.
아, 그럼 바탕의 느낌도 좀 살리고요.
예.
그렇죠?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붓터치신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사실은 레이어가 많이 있는데, 자꾸 이게 상당히 좀 두꺼운, 두꺼운 그림인데, 이제 보기에는 약간 한 번의 그림처럼 보이는데 사실 레이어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또 Joshua Tree National Park에 굉장히 커다란 바위산 공원이거든요.
네.
그 공원을 이렇게,
아. 근데 색은 이게 흑백 같기도 하고 단색 같기도 하고요.
예, 흑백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그 동양화처럼 <laughs> 그런 먹의 느낌과 그다음에 abstract art라고 표현주의 아트?
아, 먹의 느낌 같이. 네네.
Abstract art의 느낌을 좀 살려가지고,
저는 약간 동양적인 느낌을 받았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한번 이렇게, 아, 역시 그러셨군요.
예, 예. 이것도 사실 이렇게 야생화인데, 이렇게 생기지는 않았는데 내가 이렇게 그 화면의 구성을 이렇게 해서 좀 역동적으로 표현한 거.
아, 이건 재료는 뭔가요?
다 저는 작품은 다 유화입니다. 오일 페인팅이에요.
아, 근데 살짝 보면 아크릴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오일 페인팅이군요.
아니요, 전혀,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감이 쓰는 물감이 조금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혹시 오일 페인팅을 좀 고집하는 이유도 있으신가요?
아크릴 페인팅은 좀 너무 좀 티나고, 오일 페인팅은 조금 붓과 붓이 겹쳤을 때, 조금 이렇게 뭐라 끈적하면서 좀 둔덕하면서 무게감 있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음, 아, 이건 그랜드 캐년 느낌, 비슷한 느낌.
예, 이건 그랜드 캐년의 그 석양의 모습을, 예,
여기는 어디예요? 아, 제가 이렇게 뭐 작가님은 오래 그리실지 모르지만 되게 빠른 느낌으로 경쾌하게 그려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개념의 그 느낌은 그대로 전달이 되고 있네요.
예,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딥하게 하면은 너무 무거워가지고, 예.
그래서 되게 좋으세요. 막 경쾌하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 시리즈도 저쪽에 있는 것과 같이 캘리포니아의 해변에 있는 팜 트리를 이렇게 한 건데,
근데 그 작품은 이제 영상으로 보니까 작가님 이미지하고 되게 잘 어울리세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 작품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절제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것은, 예, 이런 식의 작품을 할 때는 진짜 언제 스탑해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선에서 멈추는 것도.
또 같은 시리즈고요.
이건 혹시 뭐 나무면 어떤 특정한 나무를 표현한 건가요? 아니면,
예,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팜 트리인데요. 팜 트리. 예, 팜 트리인데 이게 이제 그냥 팜 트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쪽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약간 움직이는 그런, 예, 예, 바람 부면서 이렇게 정지해 있는 것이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네요. 바람도 느껴지네요. 와. 영상 속에서는 작가님하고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그래요?
그 작품이나 뭐 그 색톤이나.
예.
이 작품은 조금 여태껏 봐온 거하고는 다른 작품이네요.
이것은 약간 동양적이고 한국적인 것들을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이건 이런 두껍게 한 것은 유하고 이렇게 얇게 한 것은 아크릴하고 이렇게 믹스해서,
근데 여기서 보면 살짝 민화의 느낌도 있는데 한국적인 느낌을 그런 어떤 전에 그려진 소재라 그러나?
예, 그 느낌, 예,
뭐 그런 것을 찾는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한국에서 전시하니까 <laughs> 고향 생각하면서.
저는 그냥 우연히 들렸는데 작가님이 너무 그 인상도 좋으시고 그리고 작품하고만 닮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혹시 이 전시에 대해서 무슨 또 이렇게 한 말씀 하실 말씀도 있으신가 해가지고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개인전을 미국에서만 하다가 거의 30년 만에 한국에서 왔는데, 작가분들이 보는 시각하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는 시각하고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반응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작품이 너무 좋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첫눈에 들어와서 작품 좋은 거 느꼈고 인기 작가이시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 하고 싶어서.